동시통역사들이 많이 하면서 이 소리를 익히는 방식이거든요. 네, 어, shadowing 훈련이라는 게 이제 영화 훈련을 할 때 굉장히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 어, 저는 이 shadowing 훈련이라는 것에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처음에 이제 영화로 훈련을 할 때 영어의 소리가 잘 안 들리죠. 무슨 말 하는지 알아듣기가 굉장히 이제 힘든데, 그러니까 단어의 의미를 아는 것은 사실 고사하고 그냥 그 문장 자체가 안 들릴 때가 많거든요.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꼭 시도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 shadowing 기법입니다. 이 shadowing 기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은 이 shadowing 기법은 제가 뭐 만든 건 아니고요. 주로 이제 그 동시통역사들이 많이 쓰는 기법입니다. Shadow라는 이 단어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림자라는 뜻이에요. Shadowing 하면은 그림자처럼 따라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영화로 shadowing 기법을 한다는 것은 영화를 여러분들이 소리를 들었을 때 그것을 그림자처럼 이제 그 소리를 따라하는 그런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shadowing 기법을 이용을 하시면은 처음에는 이 소리가 잘 들리지 않죠. 근데 그것을 과학적으로 봤을 때 총 다섯 가지를 봅니다. 발성, 강세, 리듬, 발음, 연음. 이 다섯 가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그림자처럼 원어민들의 소리를 따라하다 보면은 이 다섯 가지 요소들을 여러분들도 서서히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실력 향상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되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런 shadowing 기법을 가지고 영화 훈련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고, 그러면 이 shadowing 기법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제가 첫 번째 문장 한번 들어볼 건데, 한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문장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Hi, Miss Hattie. We're back.
네, 이런 문장이었어요. 다시 들어볼까요?
Hi, Miss Hattie. We're back.
네, 다시 한 번만 들어볼게요.
Hi, Miss Hattie. We're back.
네, 이렇게 했는데 이 문장을 처음에 들었을 때는 잘 안 들리죠, 그죠? 그래서 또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그런데도 잘 안 들린단 말이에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shadowing 기법으로 훈련을 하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무슨 문장인지 모르겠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들리는 대로 그냥 소리를 내보시는 거죠.
Hi, Miss Hattie. We're back.
Hi, Miss Hattie, we're back. 이게 이제 물론 저의 경우에는 맞지만 여러분들은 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그냥 따라해 보는 거예요. Hi, Miss Hattie, we're back. 다시 한번요.
Hi, Miss Hattie. We're back.
그죠? Hi, Miss Hattie, we're back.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은, 만약에 이게 좀, 어, 그런데도 여전히 잘 못 따라하겠다. 그러면 이제 스크립트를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스크립트를 이렇게 보면은 Hi, Miss Hattie, we're back 하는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보게 되시는 거예요. Hi는 안녕하세요, 그죠? Miss Hattie, 해리, 해리 원장님 하고 이제 말하는 건데, 그 다음에 we're back. We're back은 뭐예요? 우리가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요 라고 말하는 그런 문장이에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한번 해보고 이제 어떤 문장인지 알게 되잖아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는 거죠. 듣고 따라하는 거예요. 그림자처럼. 다시 해볼게요. 이제 알았어요. 알았다고 가정하고 해보는 거예요.
Hi, Miss Hattie.
We're back.
Hi Miss Hattie, we're back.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소리를 듣고 그것을 그대로 원어민의 소리를 그림자처럼 따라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훈련을 하다 보면은 원어민의 어떤 그런 그 발성과 그 다음에 원어민의 강세와 리듬, 발음 이런 것들이 유사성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띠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서서히 안 들리던 영어의 소리들이 여러분들의 귀에 이제 와닿게 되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영어 실력이 늘게 되는 것이죠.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팁을 하나 드린 건데, 여러분들이 영어 훈련을 하실 때 꼭 shadowing 훈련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냥 스크립트를 보고 그것을 외우고 단어를 공부하고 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듣고 그것을 그림자처럼 따라하는 방식. 이러한 방식이 동시통역사들이 많이 하면서 이 소리를 익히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어, 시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